나 5야 나 5야.
우리 다섯 명이야. 왜? 너 5번 누르는 거야? 정산해라.
3점! 나이스 리 뛴다!
카메라 돌리세요. 이거 너였구만 안 돌리는 걸.
어유 비슷해요 비슷해요. 스포트라이트 있어요.
그거 닦아야 되는 거 아니야 화면 앞에?
뭐 묻어서 그런가? 우후! 뭐야
뭐야 어.
됐어?
아니요.
다 됐어. 은혜롭잖아 뭔가.
뭐야 어. 그만큼 급하다는
어. 고무고무 가젯 팔. 올. Nice keeping nice keeping.
그림 그림 하나 나왔다.
끌린다 못 끌려.
아 어깨 잘못됐는데?
왜?
아우 이렇게 하다가 했나봐. 쫄지만 마세요. 그죠?
뭔데? 공 얼굴로 날라오는 거 피한다고 뭐라 하는데.
어야 조시 잘한다.
공 얼굴로 날라온다고 피한다고 뭐라 하는데?
얼굴로 하면 피해야지.
어, 뭐라 하는데?
누가?
이동이가. 왜 피하냐고.
지가 더 많이 피할 거면서. 아이고야. 와 마지막에 어떻게 이렇게 채냐?
나도 저거 하고 싶다.
우리는 고립이잖아.
어, 그지?
나도 저거 하고 싶다.
나 왼, 나 왼손이 더 편해, 레이업.
안 돼, 안 돼.
오른손보다 왼손이 더 편해. 어이, 까비. <laughs> 어, 뭐죠, 뭐죠?
경고예요.
뭐죠, 뭐죠?
경고예요.
오!
진짜 난리 났다.
어, 안 불어주나요?
이 정도는 접촉이 아니에요.
접촉을 안 했어.
까비.
이건 아니에요.
오! 오!
야.
와우.
요키치냐?
이거 이거 패스 줄였는데 위에서 누가 건드려서 이렇게 올라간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가라 이스트브룩.
이스트브룩? 어. 동, 동양 동양.
오 이스트브룩.
오 이스트브룩. 이브룩. 이브룩 미들.
오 브룩 맞네 뱅크 노리는 거 보니까.
이스트.
오 이스트브룩.
어? 오 이스트브룩 스틸.
넘어왔다, 넘어왔다. 와!
오.
박근영!
아!
쏴야지 이스트브룩.
안 들어가요.
오.
들어가 버렸어.
여기서 들어갔으면 웨스트브룩 아니지.
이스트브룩은 에어 떠야 되는데 저거.
저게 맞지?
이스트브룩인가?
오.
오.
야 뭐야?
아, 브룩이었으면 저기 사이로 딱 들어가야 돼. 속.
그 리바 강자잖아. 왜 집중 안 하냐고. 모든 게 강의가 되는 교수님.
우리 자
오.
쟤는 뭐냐?
GT컵.
쟤는 GT
음, GT컵의 남자.
아, 또
G드래곤.
생겼어.
조작은 되나?
오 까비.
조작은 되나?
어? 뭐냐?
조작 뭐. 큰일 났어. 몇 분이었지?
블랙 볼.
잠깐만요. 네, 3분. 2분 30.
호건아 공 몇 번 놓치는 거야?
알겠어요.
고고고고.
고고고고고.
안녕하세요.
몰라?
맞아, 맞아, 맞아. 12, 13 맞아.
오, 오. 아, 저 찍었어야 되는데. 찍었어, 찍혔어, 찍혔어.
야, 연습하잖아. 레이업, 레이업.
연습할 때 이렇게 하고, 할 때는 와.
아이고. 사이드.
사이, 사이, 사이.
오. 와, 땀 많이 난다.
우리가 나한테 파울 불어달라고 예약했는데.
어, 그래서 되게 빨라. 저렇게 빠른 아저씨였나?
어디 나 예전에 나 손목 잘 썼던 것 같은데. 예전에 헬스가 다 망쳐놨어.
요즘에는 손목을 안 쓰던데. 슛을 던졌어야지. 어우.
저 몰라.
멋진 척한 거야.
안 들어가냐 물어보는데.
어우, 잘 긁었다.
쓰리, 어 이거.
오. Let's go. 음.
마음이 안 맞았다, 마음이 안 맞았어.
Let's go.
어, 은혜롭다. 나이스 패스.
와, 나이스. 오호.
Good shot.
자, 호준이 형 소리 소문도 없이
30초!
어, 약간 쿠로코야.
소리 소문 없이 다 있어. 빅냉게 쿠로코.
조금 큰 쿠로코.
어.
쿠로코냐? 쿠로코.
쿠로코. 아픈데?
아, 또 튕겼어.
얼굴 맞았어, 얼굴 맞았어.
아니, 또 나간다, 이거 또.
나갔다 진짜? 밑에 껐다 키면 돼. 밑에 거 밑에 거. 그거 껐다 키면 된대. 그거 판.
아니, 점수가 몇 점이었냐?
조이스틱 조이스틱.
19 대 20, 22.
아, 그냥 냅두면 돼. 아, 바닥에 두고 하면
이거 14초. 14초로 하고 할게.
예. 진행.
몇 분인지 모르겠네.
공격 시간 맞네.
1분 30초.
14초 남았어, 14초.
시, 시작. 10, 9, 8, 7, 6, 5초, 5초. 걸리. 어, delay, delay, delay 게임, delay 게임. 5, 4, 3, 2, 1.